안녕하세요. 무더운 더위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어느덧 추석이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추석 선물 세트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선진포크 이 호 세트와 선진포크 특수 세트 이 두 가지 상품을 준비했는데요. 저와 함께 언박싱 하러 가보실까요? 선진포크 선물 세트는 주문 즉시 바로 제조하기 때문에 신선하면서도 품질 좋은 고기가 바로 큰 장점인데요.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언박싱할 이 두 제품은 그 중에서도 가장 사랑받는 제품입니다. 선진포크 이 호 세트는 정말 추석 선물을 위해 뭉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추석을 위한, 추석에 의한, 추석의 선물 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나왔습니다. 이렇게 돼지고기도 시스템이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포장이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칼로 짠! 선진포크 이 호 세트는 정말 추석을 위해 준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바로 제수용에 필요한 앞다리 보쌈과 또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삼겹살과 목살 세트가 한꺼번에 들어있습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구성이 정말 좋죠. 일단은 삼겹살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사실 삼겹살은 기름이 많기 때문에 부드러운 식감을 자랑하는데요. 지금 말하면서도 아, 그 삼겹살 정말 맛있잖아요. 온 가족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삼겹살. 바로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부위 일 위로도 꼽히기도 했죠. 그리고 목살이 들어있습니다. 목살. 짠! 목살은 단백질 함유량이 높기 때문에 좀 더 고소하고 쫄깃쫄깃한 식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. 또 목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요리를 하더라도 모두 잘 어울립니다. 그래서 고기계 팔방미인이라고 할 수 있죠. 마지막 구성은요, 제수용으로 딱인 앞다리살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다리살 보쌈은요, 지방 함유량이 적고 단백질 함유량이 높기 때문에 흐물흐물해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은 덤인데요. 사실 여러분들 고기를 오랫동안 삶다 보면 지방이 많다 하는 부위들은 흐물흐물해져서 고기 모양이 흐트러지기 쉽거든요. 그런데 이 앞다리살 이 부위는 그런 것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두 번째로 언박싱할 제품은 고기 덕후들의 마음을 확 사로잡을 선진포크 특수 세트입니다. 오늘 새벽에 바로 제조를 하셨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이 신선함이 벌써 기대가 됩니다. 가족 중에 고기를 좋아하는 분이 있다, 고기 덕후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놓치면 안 되실 것 같아요. 그럼 저와 함께 언박싱 시작해볼까요? 기대가 됩니다. 짠! 으악! 으악! <laughs> 이거 왜?
This could be
일단 얼음팩을 내려놓고 안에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품질 보증서가 딱 있네요. 품질을 보증한다는 얘기죠. 안에 구성은 이렇게 네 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This could be something. Ain't enough. Leaves falling down.
그러면 하나하나씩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진포크 특수 세트에는 네 가지의 부위가 들어있습니다. 우선 고기 덕후들의 첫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삼겹살이 먼저 들어있는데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정말 유명해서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삼겹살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부위 같은 경우에는요, 등심꽃살입니다. 등심꽃살 같은 경우에는 돼지 등뼈 주변에 붙어있는 살인데요. 전체 한 개 돼지에서 이백 그램밖에 나오지 않는 정말 귀한 부위라고 합니다. 담백하고 또 기름이 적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 정말 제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보여드릴 부위는요, 바로 등심덧살입니다. 일명 가브리살이라고도 하는데요. 등심을 덮고 있는 근육에 이 지방이 적절하게 섞여 있기 때문에 그 식감이 정말 부드러우면서도 쫄깃쫄깃함을 자랑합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부위는요, 바로 항정살입니다. 항정살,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. 이 항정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라 그래야 되지? 약간 돼지 껍데기 같은 맛? 제가 마지막에 막 삼겹살, 가브리살, 목살 먹고 항정살을 꼭 마지막에 먹는데 정말 딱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는 부위입니다. 지금까지 선진포크 이 호 세트와 특수 세트를 함께 언박싱을 해보았는데요. 저도 여러분께 부위를 한 가지 한 가지 소개해 드릴 때마다 군침이 돌고 선물하고 싶다, 선물 받고 싶다 라는 생각이 물씬 들었습니다.
다가오는 추석 더 이상 선물 걱정하지 마시고요. 선진포크에서 준비하는 다양한 제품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언박싱한 이 호 제품 혹은 특수 부위 세트 이외에도 다양한 제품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도 선진포크와 함께 즐거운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.